한 것이니 의회가 시민들의 대표기관이니 제가 단식을 하고 투쟁했다 하더라도 결국은 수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단식 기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부분이 지금도 수용할 수가 없고요. 이런 것들이 의회 횡포 아니고 무엇입니까? 이 다수당의 횡포 아니, 아닙니까? 빛축제도 작년에 삭감이 됐기 때문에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한 것인데 그것도 부정적으로 평가하면 되겠습니까? 오죽하면 시민들이 기자회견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의원들한테 호소한 걸로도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걸, 그거를 꺾어버리는 것이 추경에 안 된 걸 왜 또 하느냐. 그 내용이 다르잖아요. 우리가 전적으로 할 때와 시민들이 할 때 우리가 지원해 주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까? 어제 이순열 의원이 그 데이터 센터 가지고 저한테 지적을 하고 어제 들으셨을 겁니다. 그 지적은 옳지만 시장이 입을 틀어막는 건데 그것도 저는 납득이 안 돼요. 제가 답변을 못하게 하고 의원이 의회에서 회의 규칙을 삼았다. 데이터 센터 그 자체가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도 디, 디지털 시대 에스오씨라고 해서 굉장히 우리가 유치해야 될 것이고 성장해야 될 기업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거를 정말 어렵게 어렵게 이 상가 공실이 많은 세종시에 유치를 했습니다. 그것이 유치를 해서 부작용도 조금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 부작용에 유치된 것에 대한 과학적인 근거도 명확하게 제시하지 않고 전자판이 뭐냐 해가지고 뭐 배당 수준의 얘기를 하면서 재검토하라 그러면 기업이 어떻게 기업 활동을 하겠습니까? 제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네이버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가 있습니다. 거기에 따른 어떤 부작용이 지금 시민들한테 미쳐지는 거 있나? 없지 않습니까? 그 데이, 네이버 데이터 센터가 일 년에 우리 세종시에 내는 지방세가 구십억입니다. 어느 기업보다 최고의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그거는 되고, 그건 이춘희 시장 때 한 겁니다. 그거는 되고, 데이터 센터 도심형, 이건 안 된다. 서울에 바로 이런 도심형 데이터 센터 팔십 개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 서울에서 운영되고 있는 팔십 개는 얘기하지 않고, 어제 어디라는 아일랜드 더블린이랬나요? 영국 아일랜드 더블린에서 반대하니까 안 된다. 나는 저 아이언 실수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이언 실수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일랜드에서 되면 우리도 되는 거고, 아일랜드 안 되는데 우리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까? 경제 사정이나 여건이나 국민정서나 그들의 비전이나 어떻게 우리하고 비교할 수 있는 그런 타국의 예를 들어가지고 거기서 안 됐다는데 왜 하려고 그러느냐?
우리 언론인 여러분, 객관적으로 제가 폄훼하거나 누구를 비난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데이터 센터 같은 건요, 큰 두 가지 방향이 있습니다. 하나는 훈련용이 있고 하나는 생성용이 있어요. 뭐 전문적인 걸 잠깐만 얘기하면, 훈련용이라 하는 것은 굉장히 넓은 대지에서 많은 전력과 용수가 필요합니다. 지금 여수나 울산에서는 그걸 유치하려고 하고 있어요. 거기에 따른 부작용이 아주 없는 건 아닙니다. 전력량과 용수를 확보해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 그렇지만 또 광케이블이 들어와야 됩니다. 세계적인. 훈련용이라고 한, 어, 추, 어, 생성, 생, 어, 뭐라고? 생성용은 그런 게 아니고 도심지에. 응? 추론형, 어, 추론형. 헷갈렸네요. 훈련용, 생산용, 출원형 뭐 그러니까 헷갈렸는데 추론형은 바로 데이터 센터다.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 데이터가 없이 어떻게 에이아이 기능을 확보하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데이터 센터 확보하는 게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과제고 그것이 있어야 에이아이 시대에 맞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정부에서도 디지털 시대 에스오씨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는 겁니다. 거기에 따른 부작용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 규제를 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러나 그 엄격하게 관리되고 또는 노출되는 규제가 있다 해서 법규에 어긋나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기업을 지원해주고 유치하지 않고 법규에 어긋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있으니까 하지 마라, 재검토하라 그러면 기업이 여기 세종시에만 데이터 센터 할 곳이 있고 딴 데는 없는 것입니까? 그 책임 지시겠습니까? 그래서 데이터 센터 여기 안 하겠다고 나가면 책임 지시겠냐고요. 저는 이렇게 자꾸 시장이 무슨 유치를 하고 어떤 성과를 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자꾸 부작용을 걸고 재검토하라. 그거를 시장 불러가지고 일문일답식으로 질문을 하고 답변을 하려고 하면 못하게 하고 이렇게 의회 운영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생각하겠냐 그런 말씀입니다. 행정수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행정수도 제가 얘기를 한번 낱낱이 해보겠습니다. 자, 대통령 공약이었습니다. 각 당의 대통령 후보들이 세종시의 행정수도를 하겠다. 행정수도의 요점은 대통령실과 국회를 세종에 이전하겠다. 그걸 개헌이다 뭐다는 그 다음 문제고 이전하겠다는 약속이에요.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개헌을 할 것이냐, 법률을 바꿀 것이냐, 아직 거기서는 구체적인 방안은 대통령 후보들이 그거는 제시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각 당 후보들, 각 당 후보들의 선대위원장급 분들이 오셔서 좀 구체적인 얘기를 듣고 전문가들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서로 나누는 세미나를 세종, 세종사랑시민연합회 시민단체에서 주관해서 국회에서 열기로 했습니다. 왜 국회에서 열기로 할까요? 당연하잖아요. 그게 지역 의제입니까? 그 세종시에서만 우리끼리 이야기하면 끝나는 문제예요. 대통령 후보에 들어가야 되고 국회의원들도 사전에 알아야 될 일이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국회회의장을 빌려서 그런 세미나를 연 겁니다. 아시겠지만 국회회의장 빌릴 때는 국회의원이 신청해주지 않으면 빌릴 수가 없어요. 우리 시의 의원이 강준현 의원이고 김, 김종민 의원입니다. 당연히 우리 공무원들이 그때 너무 의외였어요. 그건 당연히 신청을 해줄 걸로 믿었던 겁니다. 두 분이 다 안 해주셨습니다. 다른 지역 의원들도 그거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니, 행정수도 완성한 세미나를 국회에서 각 당 선대위원장을 모시고 전문가들을 모시고 한다는데 그거를 신청을 안 해주고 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그걸 국민의힘에서 한 겁니까? 시장이 한 겁니까? 저희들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했지만 세종사랑시민연합회에서 시민단체가 앞장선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저는 우리 공무원들 가서 다 들으라고 했습니다. 행정수도 완성에 대한 여러 가지 공약이나 정책이 나올 때 공무원들이 몰라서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공무원들, 간부들은 다 들어가서 듣고 배우고 생각하라 라고 제가 지시를 했습니다. 우리 시민들도 많이 갔으면 좋겠다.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공무원들 왜 동원했냐고 감사 지적하고 하는 건 이게 무슨 일입니까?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까? 국회 세미나 잘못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거 하지 말 걸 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제가 어떻게 받아들여지겠습니까? 우리 공무원들이 거기 참석한 공무원들이 출장을 어떻게 했냐, 출장비를 어떻게 했냐, 이런 거 갖고 조사를 받고 감사했다고 난 들었을 때 참 이거는 너무하다. 정말 지긋지긋하다라는 표현을 안 쓸 수가 없었어요. 그 뒤에 해수부 이전에 관한 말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지만 한번 복귀해 봅시다. 유월 오일 날 대통령이 과기정통부 업무보고에서 해수부 지시를 했어요. 해수부 업무보고가 아닙니다. 거기서 조속 이전하라라고 지시를 했어요.
유월 오일 날이 그렇게 지시를 한 날이었고, 그 다음에 육 일 날이 현충일이라 휴일이고 칠, 팔이 삼 일이 연휴였습니다. 유월 구일 날 월요일 날 제가 열 시에 나와서 대통령께서 하신 그 지시 철회를 요청합니다 라고 기자회견 여기서 했습니다. 즉각했다고 볼 수도 있겠죠. 저는 세종시장으로서만 얘기한 게 아닙니다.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그건 국정 효율에 맞지를 않다라고 판단합니다. 해수부는 정책부서입니다. 민원기관이 아니에요. 집행기관이 아닙니다. 일선기관이 아니에요. 정책부서는 장관급 정책부서들이 모여서 협의가 법안 만들 때 혼자서 법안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정책 만들 때 혼자 만드는 거 아니잖아요. 각 부처 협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시간이 얼마나 중요하고 그 심도 있는 논의가 얼마나 중요한데 그 해수부만 달랑 부산에 가면 국정 효율이 있겠느냐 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거기에 따른 비효율과 낭비는 얼마나 크겠느냐. 그리고 해수부 직원들이 오백구십구 명인가요? 육백 명 가까운 직원들이 갑자기 부산에 간다면 학교를 전학해야 되겠습니까? 도대체 배우자의 직장은 어떡할 거며, 집 문제는 어떡할 거며, 그 가정생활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검토된 뒤에 검토를 지시했다 그러면 제가 이런 말 말씀 안, 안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니 지금 해수부 직원들도 얼마나 참 그 국가적인 방향이라 어쩔 수는 없겠죠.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국정 효율에도 맞지도 않고 더더구나 행정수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행정과 정치에 중심되는 기관들은 바로 우리 시에 전부 집적이 돼서 거기서 효율을 높이자는 게 행정수도 완성 아닙니까? 그런데 전부 다 해수부는 부산으로, 기후에너지부는 전라남도, 뭐 이렇게 가자고 치면 이게 행정수도라는 말에 맞는 것이냐 라는 것도 얘기할 수 있어서 말씀드렸습니다.